자, 어떻게 시작을 할까 보자. 우리가 패턴을 보면 it is하고 was하고 이거 가운데로 갖고 와서 해야죠. It is, was하고 that하고 지호야, 너도 이거 좀 볼래? 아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됐는데 크게는 it is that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가주어, 진주어 구문에서 가능성이 있지, 그지?
선생님, 저희 나오질 않고 있어요.
이거 키면 그럴 때겠어.
나와.
첫 번째 경우는 가주어, 진주어겠지.
네.
두 번째는 뭐냐면 강조 구문이야. 가능성은 적지만 it가 그것은 이라고 되는 세 번째가 있을 수도 있겠지, 그지? 근데 그때는 이 that이 관계대명사의 가능성이 높아. 그것은 뭐뭐이다. that절이 꾸며주는 거야. 이제 그거는 빼놓고, 그건 가능성이 좀 낮으니까. 가주어, 진주어일 때는 기본적으로는 이 부분을 우리가 B 파트 할게. B 파트. 여기 B 가운데 들어가는 걸 A라고 할게. 여기 A. A 파트. 영어식, 좀 영어답게 하자. 뭐냐면 영어식으로는 B 파트가 아니고 파트 A, 파트 B 이런 식으로 보통 하지. 자, 첫 번째 가주어 진주어일 때는 기본적인 해법은 파트 B를 B라는 사실이라고 한 다음에 it에 대입을 하는 거야. B라는 사실, B라는 점 이렇게 해서 하는 거야. 예를 들면 it is the truth. 그렇게 하기는 좀 그러나? 어떤 가주어 진주하면 it is the fact. 그럴 수가 안 돼. It is the truth. 이것도 좀 그러네. 참, 이거 딱 맞추기가, 그지? Truth that he 뭐 아까 killed the man. 자, 요 사실, 요거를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 그가 그 남자를 살해했다는 것은 진실이다가 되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명사가 들어갔을 때는, 그러니까 it하고 명사일 때 it하고 이 두 개가 서로 같아야 된다는 얘기야. 형용사일 때는 상태가 되는 거지, 그지? 그것이 진실인 상태. It is true. 이렇게 쓸 수도 있지, 그지? 보통 the truth that 이렇게 쓸 때 동격으로 쓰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지금 그 경우까지는 생각을 하지 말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강조 구문일 때는 원래는 이렇거든. B 한 것은 바로 A이다. 이렇게 되거든. 시간도 되고 장소도 되고. 그런데 이렇게 해서 해석으로 하는 방법이 좋은 방법은 아니거든. 그래서 우리가 뭘 구분해야 되냐면 가주어 진주어 100%라고 얘기할 만한 것들이 있어. 파트 A가 무조건 형용사만 있는 거야. 형용사만 있는 경우. 강조구문일 때는 파트 A가 전치사구이거나 부사구 또는 절. 그 다음에 인칭대명사. 그리고 저기 사람 이름, 사람 이름 등 고유명사라는 거야. 이렇게 되면 안 되는지 한번 봐봐. It is Tom. It is 좀 아, 이거 하지 말자. 사람이 죽였다니까 좀 뭐니, 그지? 좀 그렇지. 안 그래도 가뜩이나 최근에 사람들 많이 죽었는데. He won the game 하자. 이게 말이 안 되겠지? 이걸 우리 집어넣어서 사람 이름하고 같아질 가능성이 있겠니? 그가 시합에서 이겼다라는 사실은 톰이다. 이상하지? 네, 이렇게 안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고유명사나 사람 이름이 들어가면은 강조 구문이지 절대 가주어 진주일, 그러니까 그 저기 가주어 진주어가 될 수가 없는 거야. 알겠지? 일단 요거고 나머지 경우만 그러는 거야. It 보자. It을 써놓고 이게 가주어 쓴 걸 한번 예문들을 한번 봐볼게.
가주어 진주어일 땐 보통 저게 이 가주어 진주어 할 때 이게 명사를 쓰는 경우가 별로 없어가지고 사실은 it is the truth 할 때 이것도 있잖아. 좀 웃기거든. 이렇게 쓰기도 좀 어렵지. 자, 어찌됐든 간에 보통은 여기에서는 형용사를 쓰는 경우가 많고. 자, 그 다음에 보자. 또 생각해 볼 만한 거는 이거다. It is, was 이렇게 될 때 이거 대신 다른 동사를 넣을 수 있는 거. 다른 동사가 들어갔다. 예를 들면 뭐 it seems, it appears, appear 뭐 이런 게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
음,
절대로 강조 구문이 안 된다.
아,
강조 구문은 반드시 it was나 it is로 시작을 해야 돼. 알겠지? 그러면 어떻게, 아니, 물론 의문문이 만들어지는 경우 빼고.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it seems that, it appears that. 그러니까 가진일 가능성이 높은 거야. 일단 그래서 it is하고 that하고 구분하는 방법은 이런 정도로 하면 이거 이상으로 정리하기가 어려워. 조금 다시 정리하면 그래서 첫 번째 it is A that B 할 때 첫 번째 이렇게 다시 그리는 게 낫겠지. 정리를 하면 A가 형용사다. 그러면 이거는 가진 구문이야. 자, 그 다음에 A가 부사다. 강조 구문이야. A가 저기 전치사구다. 부사에 포함될 수도 있지만 이것도 강조 구문이야. 그 다음에 A가 대명사, 이거 인칭 대명사다. 강조 구문이야. 고유명사다. 이렇게 되면 몽땅 다 강조 구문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지? 그래서 B 한 것은 바로 A이다. 이런 정도야. 뭐 이때는 어디 어디에서이다. 인칭 대명사 누구 누구이다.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또 정리하자면 it 다음에 is가 아닌 다른 동사를 쓴다. 다른 동사인데 물론 이형식 동사들 얘기해. 이형식 동사거든.
그러면은 그거는 가주어 진주어야. 그러니까 seem이나 appear 같은 것들을 쓰는 거야. 그리고 또 be p.p. 형태가 있지. It is thought that 이런 것들 이렇게 쓰면은 그거는 강조 구문은 아니다는 얘기야. 그치? 두 번째 이제 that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자. That은 우리가 경우의 수가 되게 많은데 지시 계열이 있고 접속사가 있고 그 다음에 관계사가 되는 거야. 지시사일 때는 지시대명사, 지시형용사, 지시부사, 명형부 세트지. 접속사일 때는 명사절을 만들거나 이리 오지 말자. 명사절은 좀 뒤로 가자. 자, 부사절을 만들거나 명사절을 만들거나. 관계사일 때는 형용사절을 만들지. 접속사일 거나 관계사인데 관계사도 형용사절에서 두 가지가 나오지 참. 이것도 조금 조정하자. 형용사절이고 형용사절일 때 관계 부사로 썼을 때가 있고 관계 대명사로 쓸 때가 있지, 그지? 자, 요만큼은 여기까지는 that 뒤에 주목보 빠진 것이 없어. 차이가 있다면 관계부사 앞에는 선행사가 있게 되지. 대신 다른 관계부사일 때는 생략을 하지만 선행사 생략되는 경우가 있지만 that을 관계부사로 쓸 때는 선행사 생략하지 않거든. 그래서 선행사 필수적으로 있게 돼. 자, 여기서는 부사 앞에 이런 것들은 그런 선행사가 존재하지 않지. 다만 조심할 게 여기서 하나가 동격의 that이지. 동격의 that일 때는 명사 더하기 that 더하기 주어 동사 꼴이 나오거든. 다만 이때 that절은 뭐뭐라는 내용에 뭐뭐라는, 그지? 명사의 특징이 있어. Fact, news, idea, suggestion 등등 그런 것들이 필요한 거지. Belief, 믿음 그런 내용들이 되는 거야.
그래서 동사의 해석법이 좀 달라진다는 얘기지. 동사가 뭐 뭐 다 플러스 라는이 되는 거야. 관계사일 때는 뭐 뭐 라, 동사의 해석이 뭐 뭐 하는, 뭐 뭐 한 선행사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관계부사절일 때는 보면 선행사에서 선행사에라고 해석을 하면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자체를. 관계대명사는 우리가 찾기가 가장 쉽지 사실은. 주목부 빈 곳이 있으니까, 그지? 그래서 관계부사하고 이런 접속사 구분할 때는 일단 선행사가 있는지 없는지를 구분하는 게 우선인 거야. 그런데 명사가 있고 that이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왔을 때 경우의 수가 이제 결국 두 가지라는 거잖아. 동격이 위에 있는 동격의 that일 수도 있고, 그지? 그리고 관계사일 수도 있고. 근데 관계 대명사일 때는 쉬운데 관계부사일 때는, 그래서 구분하는 방법 어떻게 하라고? 관계부사일 때는 관계부사를 선행사에서 선행사에라고 바꿔보는 거야. 그래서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 동격에 대해서는 아까 그랬지? 뭐뭐라는 내용의 예를 들면 사실 같은 것들이 붙게 되지, 그지? 그러니까 이게 구분하는 법은 있지만 이게 몸에 배어야 돼. 보면은 계속 구분하고 생각하고 다르게 할 수 있거든. 지금은 거의 자버렸네. <laughs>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시 하자.
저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진짜 얘기해야지. 이게 안 키면 또 더워질 수 있어서.
쌤, 관계 부사면 where이나 when 같은 거.
그러니까 관계부사 that은 when으로도 쓰고 where로도 쓰고 how 대신도 쓰고 그리고 why 대신도 쓰거든. 그러니까 아까 이런 경우 있었잖아. Those days
음.
that he worked 이렇게 됐잖아. 이때는 선행사를 이용해서 그날들에 그가 일했다.
관계부사지. 맞니? 이런 식으로 관계사 자리에 있는 that은 이런 식으로 해서 확인을 해보면 되는 거야. 선행사도 있고. 그리고 이 내용 전체가 얘를 꾸며주지, 그지? 그리고 봐. 해석을 할 때 그가 일한 날들이지. 동사도 봐. 동사가 뭐뭐 한으로 해석이 되지. 그러니까 동격일 리가 없지, 그지? 뭐 동격일 가능성 없어 보이고. 다 되는 거야. 이때는 그 방식으로, 그 이유로, 그 장소에, 그 시간에,
안녕하세요.
일단은, 저기, 여기 자리를 하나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좀 이따 언니가 여기 자리 옮겨갈 거거든. 여기 자리에 잡아라. 자, 대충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보고 경우의 수가 많아서 계속 보고.